웜업부터 하자.
아, 먼저?
웜업 포함 10세트 하자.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거는, 아니야. 웜업 안 돼.
가영이는 빡세게 하고 싶어하고 유나는 안 빡세게 하고 싶어하는.
아니 잠시만. 우리 둘이 운동할 때 웜업 포함 10세트야 했었거든요?
아니야. 지금 웜업인데 웜업은 세트 수로 포함 안 시키겠습니다. 둘, 셋,
셋, 넷. 가영이 가동 범위가 좋네. 다섯, 둘, 셋, 아홉, 열.
다섯,
와,
섯. 아, 신발 벗어야겠다.
일곱.
곱,
아홉, 열.
와우.
바로 들어오세요.
하나, 둘, 잘하네. 열.
자, 한 세트.
아, 이게 한 세트야?
앞으로 9세트 더 남았어요.
조졌네.
금방 한다니까. 근데 벌써 4세트야.
유나 표정 아닌 것 같은데?
아, 6세트 한 것 같은데.
하나,
아, 다리 먹먹하네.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쩔어.
여덟. 할 수 있어. 아! 도와줄까?
아니.
오케이. 열.
셋, 넷,
진짜 뭐야?
쩔지?
다섯.
흑마 같지 않아? 흑마.
약간 나도 날 보는데 흑마 같은 거야.
흑마 같아, 흑마. 하나, 둘, 여섯.
둘,
아, 어머니!
유나진, 유나진. 일곱,
일곱.
일곱, 여덟, 아홉. 나이스.
나도 말이 없었어, 이제.
어제가 비기 시작한다.
여덟. 바로 아홉.
와.
좋아. 열.
와. 둘, 셋, 넷, 아홉, 열.
진짜 대단하다. 벌써 나야?
<laughs> 다들 죽어. 저 이제 운동 이거 오늘 끝인 거 아니야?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오랑우탄 같아. 넷. 마지막 하나. 이겨내. 다섯.
됐죠?